간을 정화하는 16가지 음식. 현재 인간은 불행히도 대부분의 경우 매우 건강에 해로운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튀긴 음식을 많이 먹으며 이러한 음식들은 종종 너무 많은 소금과 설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식과 비만 문제는 역대 최고 수준이며 많은 사람들이 매주 알코올을 섭취합니다. 이 모든 것은 간에 스트레스를 주고 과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몇 가지 음식은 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을 정화하는 능력이 있다고 주장되는 음식들에 대한 과학적 연구가 부족하지만 이러한 음식들이 특정 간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늘. SF게이트에 따르면 마늘은 항염 작용을 하는 비타민 B-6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미노산은 혈관을 이완시킵니다. 자몽. 신선하게 짜낸 자몽 주스 한 잔은 해독 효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 효소들은 발암물질과 기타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잎채소. 잎채소는 간을 정화하려는 의도가 있을 때 소비하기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샐러드로 생으로 먹거나 요리하거나 주스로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글루타티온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또한 비타민C와 비타민 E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들 영양소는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간 세포를 보호합니다. 견과류. 견과류는 정상적인 간 정화 작용을 돕고 건강한 불포화 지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간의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고 간 세포의 강한 세포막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강황. 강황은 담도간을 보호하고 담즙 흐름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알코올과 독소가 간에 손상을 주는 화합물로 변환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레몬과 라임. 아침에 신선한 레몬이나 라임 주스를 마시면 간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녹차. 녹차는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녹차 추출물은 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녹차 음료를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리류. 블루베리와 크랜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항산화제는 항암 및 항염증 생물학적 활동을 보여줍니다. 사과. 사과 껍질에 있는 우르솔산은 비만 관련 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 통곡물 섭취가 많은 사람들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NAFLD가 관련된 여러 합병증의 위험이 낮습니다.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방울양 배추는 간을 보호하고 해독 효소를 증가시킵니다. 비트 주스. 비트 주스는 간 손상과 염증을 줄이며 해독 효소의 수준을 증가시킵니다. 커피. 커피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NAFLD의 발생률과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NASH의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등 푸른 생선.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은 지방 축적과 간 효소 수치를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며 항염증 효과를 나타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종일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러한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간 건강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간을 보호하세요.